비 피해본 충남 있는 수경재배 농가입니다.
오케이.
아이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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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고. 나 여기 당겨줘야 돼, 같이. 이거 못 쪼가리 빼버리고. 여기 옆, 옆에 여기 좀, 좀 더 어. 판 여기 이쪽 거 빼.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우, 이렇게 막 바닥에서 그렇게 작업해 주시는데 어디에서 나오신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마트팜 전문 시공업체 중호그린 김재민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 시공업체이시구나.
네네네.
그럼 지금 군인 장병들이 이렇게 오신 거는 어떻게 오신 건가요?
요거는 천안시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셨고, 이제 지자체의 도움과 저희의 뭐 조그만한 재능을 같이 기부해가지고, 어차피 이제 지원해주시는 인력을 백 분 활용해서 작물 살리는 방법을 찾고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비 피해 지역인 거잖아요.
네네. 이 지자체에서 대민 지원이 나오신 거죠.
지자체. 아, 지자체에서 그렇게 해서 받으신 데들은 어떻게 이거 복구하는 방법이나 이런 걸 모르니까 이제
예. 그렇죠. 혹시 제가 뭐 이제 중개장이 된 듯한 기분으로 진두지휘해서 작업의 요령과 이제 제 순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지휘를 해주시는 거구나. 아, 전문가가 투입이 돼서 지시를 해야지만 도움의 손길들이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음.
아, 좋은 일 해주시네요.
이건 이제 긴급으로 하나 빼가지고 언제 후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아, 아, 이게 그러면 양액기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대표님이 이런 것도 도움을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완제품이 아니라 지금 이제 갖고만 만들어진 걸 갖고 제가 여기서 이제 완제품을 만들 계획입니다.
예. 그럼 농가에서는 구매를 하면은 설치나 그런 것들이 가능한 건가요?
설치는 지금 재난지역은 이제 무상으로 지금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보험 받으신 분 당연히 돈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저희는 이제 작물을 먼저 생각해가지고 지금 작업 중에도 환기를 시켰다 쳤다 막 지금 순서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더디어서.
그러니까 여기만 같아도 지금 비가 쏟아졌다가 해가 쨍쨍 쪘다가 뭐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급선무로 빨리빨리 조치를 할 수 있게끔 지금 이제 재능 기부하시면서 도움을 주신다는 말씀이시죠. 지원을 해주시는 그 구역이라든가 이런 게 한계가 있겠죠.
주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아, 어디로든 가서 도움을 주실 수가 있고요. 그 인력들은 이제 지자체에서 투입이 되는 거에서
되고 이제 저희 이제 인력이 투입되면 거기에 대한 이제 부담도 추가가 되고요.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